네, 반갑습니다. 퀀트프로입니다. 어, 오늘도 시장 참 녹록치가 않네요. 어, 양시장의 외국인과 기관이 또 동반 강한 매도세를 보이면서 쉽지 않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한마디로 지루하고 좀 답답한 시장입니다. 뭐 지난주 금요일 위드 코로나 소식에 급락세를 보였던 뭐 진단키트와 제약 바이오주들이 오늘 다시 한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 게임 관련주들이 또 금요일에 이어서 좋은 모습 이어가고 있는데, 또 눈여겨봐야 할 종목이 있죠. 바로 에너지, LG에너지솔루션인데요. 어, 첫날 따상에 실패하면서 십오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고, 다음날도 십 퍼센트의 하락을 보이면서 뭐 한간에는 음, 뭐 지나친 고평가가 아니냐라는 말이 돌기도 했는데, 제가 뭐 지금까지 실적만 놓고 봐도 이틀 내려온 가격 정도가 이제 적정선이기 때문에, 네, 이때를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영상을 이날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음, 이 정도 가격이 적정선이기 때문에 오히려 올해 예상치와, 그러니까 지금이 적정선이라는 것 자체가 적정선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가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질 않았죠. 지금이 적정선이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네, 올해 예상치, 그러니까 올해 아직 초반이기, 초이기 때문에 올해 예상치와 내년, 그리고 또 그 이후, 내후년, 그 이후까지 예상치를 모두 반영한다면 고평가가 아니라 상승의 여지가 충분하고, 그 선반영이 언제 되느냐에 따라서 그 뭐 속도의 차이만 있을 뿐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뭐 긍정적인 펀더멘탈을 바탕으로 뭐 모멘텀과 value 모두 상당한 기업이기 때문에 평가에 대한 기준 자체를 좀 높게 봐야 하고, 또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부분만 가지고 고평가를 논하기보다는 항상 미래를 좀 선반영해서 바라봐야 한다라고 좀 말씀을 네, 이날 영상을 통해서 드렸었는데, 어, 여기에 금일 오전에 나온 기사를 보면서 또 추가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 네, LG에너지솔루션이 알이백, 네, 전환 실적 삼십삼 퍼센트로 국내 기업 중 일 위를 했다는 소식이죠. 네, 이 부분 조금 뭐 생소하실 거예요. 아마도 많이 못 들어보셨을 텐데, 일단 뭐 한국 기업 중에 네, 일 위라는 말이고요. 어, 이 부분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알이백이라는 게 오는 뭐 이천오십 년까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자라는 지위에서 나온 캠페인이고요. 어, 다국적 비영리 기구인 더 클라이밋 그룹이 주관을 하고 있고, LG에너지솔루션의 폴란드 공장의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구 년, 네, 이천십구 년부터였죠. 네, 이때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미국 공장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를 사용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이미. 네, 국내 에너지 소-, LG에너지솔루션을 제외하면 한국수자원공사가 이제 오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가장 많은 참여 기업을 가지고 있는 에스케이그룹은 뭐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에스케이씨를 비롯해서, 어, 영 퍼센트에 그치고 있어요. 네, 그에 비해서 어, 미국 애플과 알파벳, 뭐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죠. 그리고 비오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어, 페이스북을 비롯해서 뭐 독일 에스에이피도 있고, 이런 기업들 뭐 등등 해서 육십일 개 기업은 이미 삼백사십오 개 기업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육십일 개 기업은 이미 알이백 백 퍼센트를 달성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국내 기업들은 아직 갈 길이 상당히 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뭐 수자원공사가 이 위인데도 오 퍼센트에 불구하고, 하지만, 음, 그래도 엘지, 엘지엔솔의 경우에는, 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그래도 기록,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국내가 조금 많이 처지고 있는데 그래도 삼십삼 퍼센트라는 것은 괄목할 만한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러한 소식으로 인해서 또 한 번 기업의 펀더멘탈이나 value가 높여주는 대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또 여기서, 음, 주요 지수를 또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좀 끌어올리는데 기여를 하고 있다. 지금 오늘도 많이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육에서 칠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어, 그 부분은 이제 패시브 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네, 보시면은 음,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을 담으려고 하는 전체 이제 패시브 자금 규모가 약 이조 원으로 추산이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패시브 자금은 뭐 주린이가 아닌 뭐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분들이시더라도 조금 다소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어요. 뭐 주위에서는 <clears throat> 아예 뭐 처음 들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좀 잠깐 잠시 이제 이 부분 관련 설명을 드리면, 패시브 자금이란 게 이제 주요 시장 지수를 어, 추종하는 수동적인 자금이죠. 뭐 그냥 사전적인 의미로 말하면 그런 거고, 그러니까 능동적인 자금인 이제 액티브 자금의 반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이러한 자금으로 특정 지수에 속한 종목을 이제 따라서 투자하는 뭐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 상품이 있죠. 네, 이, 이티에프, 네, 상장지수 펀드 등으로부터 이제 유입되는 자금을 뜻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글로벌 이차 전지 지수의 조기 편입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은 상황이에요. 네, 솔렉티브 글로벌 리튬 지수가 최근 LG엔솔 이제 조기 편입을 위해서 시키기 위해서 지수 편입의 방법 자체를 좀 변경을 했고, 또 사월 이십구일 장 마감 후에 약 이천팔백억 원을 매수를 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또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니고 그 위즈, 위즈덤트리 배터리 솔루션 지수, 그리고 솔렉티브 배터리 밸류 체인 지수 등등, 또 글로벌 이차 전지 이티에프 유입 자금만 해도 최대 사천이백억 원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 한 연구원 전망이 또 있었는데, 어, 이차 전지 관련한 기대감이 실제로 얼마나 큽니까? 어, 국내에도 관련주들이 정말 많고 또 이미 많이 오른 부분도 있죠. 하지만 뭐 그러면 이차 전지가 이미 많이 올랐고 이미 관심을 다 받았으니까 이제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국내만 놓고 봤을 때도 전기차 보급률이 또 가장 높은 지역이 제주도, 네, 그리고 뭐 영광 이쪽 있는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 그렇게 높다고 하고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주도 가시면 실제로 놀러 가셔도 전기차가 상당히 많고, 어, 충전소도 잘 돼 있죠. 근데 그, 그런 보급률이 얼마나 될까요? 뭐 대부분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보급률 오 퍼센트이고요. 네, 딸랑 오 퍼센트입니다. 아직 갈 길이 정말 멀었죠. 그리고 해외로 시선을 조금 돌려볼까요? 뭐 해외로 시선을 돌려보면 지금 네, 이거 기사를 같이 보실 텐데 뭐 물론 조금 지난 기사인데요. 십일월 기사, 지난 작년 십일월 기사였는데 인도, 인도네시아, 태국의 보급률이 여전히 일 퍼센트에 불과한다고 하죠. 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 나라들의 인구가 적나요? 지금 인도네시아만 해도 십억이 넘죠. 네, 거기에 뭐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인도가 십억이 넘죠. 인도가 십억이 넘고 인도네시아나 태국, 그러니까 동남아 나라들이 인구가 상당히, 인구 밀도도 높고 인구가 상당히 많은데 근데도 일 퍼센트에 불과하고, 그러니까 아직도 갈 길이 너무나도 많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뭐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는 좀 다른 걸 봐야 되나가 아니고 사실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시장 글로벌 그 배터리 시장 이제 글로벌 이 위 기업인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상장과 관련 지수들의 네, 그런 지수들에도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거고, 또 LG에너지, 에너지 솔루션뿐만 아니라 어, 이차전지 배터리, 뭐 장비, 소재 등등 뭐 관련 섹터들의 흐름이나 순환매 사이클을 전반적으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 또 그 부분도 역시 제가 이 흐름에 따라서 영상을 통해서 하나씩 다 잡아, 이렇게 다 잡아 드릴 거예요. 다 잡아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셔서 남들보다 좀 한 발 빠르게 파악하셔서 미리 좀 선, 선취매하는 그런 습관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유튜브 추천주 조금 언급을 해드리고 가야겠죠. 어, 삼 일자 이제 두산중공업 영상에서 최초로 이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한국항공우주 종목이 있었는데 다음날 바로 조금 시세 분출이 나왔고, 오늘도 지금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살짝 눌렸는데, 그러면서 이 거래일 만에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어요. 네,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또 같은 날 LG에너지솔루션 영상에서 네, 삼 일 같은 날에 네, 또 올린 영상에서 LG에너지솔루션 관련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케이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네, 같이 보실까요? 어, 케이카도 보시면 지금 꾸준히 오늘 지금 시장이 좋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틀 연속 네, 상승 흐름 나오면서 사 점 오 퍼센트대 수익률, 그러니까 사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수익률 기록하고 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반등이 나와버리면서 조금 영상 늦게 보신 분들께서는 수익을 보지 못해 아쉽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절대 제가 말씀드린 단가 위에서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단기적인 그런 거는 절대 언급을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절대 네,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되고, 어, 제가 그렇게 뭐 빠르게 뭐 급하게 또 아쉽게 생각 안 하셔도 구독, 좋아요 수에 따라서 네, 계속해서 추천드릴 거예요. 이렇게 뭐 지금 뭐 한두 개 몇 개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말씀 안 드릴 거 아니고 계속해서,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감사하기 때문에 그런 감사의 보답을 하기, 감사한 마음을 좀 전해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추천을 좀 무료로 해드릴 거고, 또 눌려주는 종목, 제가 말씀드린 종목 중에 오히려 눌려주는 종목은 재차 언급드려서, 네, 뭐 눌렸기 때문에 조금 뭐 그 다음날에 일, 이 퍼센트 빠졌다고 제가 뭐 언급을 안 드리고 이런 게 아니고 오히려 감사하죠. 눌려주면 오히려 한 분이라도 더 수익 보실 수 있게 되는 거니까 계속 언급을 드릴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는 구간 안에서 오히려 횡보를 하거나 오히려 감사하게 조정까지 나와서 이차 매수까지 가능하다 이러면은 계속 또 언급을 드릴 거니까 뭐 실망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두 종목 뭐 케이카라든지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급하게 뭐 지금 어 그럼 지금은 이거 더 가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 절대 가지지 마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현재 지금도 진입 가능한 종목이죠. 제가 언급드렸었는데, 네, 같이 보실게요. 엘, 엘엑스세미콘 종목인데요. 어, 오늘 보시면 뭐 좋아요. 오늘 보시면은 눌려주고 있죠. 오히려 네, 뭐 오히려 이렇게 눌려주면서 지금 좋아요. 진입을 하실 수 있죠. 이렇게 또 진입할 수 있는 가격대에서는 계속해서 언급을 드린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뭐 가, 관련해서 이 해당 종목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또 삼 일자, 이월 삼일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브리핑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때 당시랑 뭐 마찬가지입니다. 일 차의 경우에는 일 차 매수는 십이만 칠천 원 이하, 그리고 이 차에서는 십일만 팔천 원 이하에서 진입을 해주시면 되시고, 손절가는 십일만 원을 일단 잡아드렸어요. 네, 십일만 원 일단 잡아드렸고, 음, 다행히 지금 숨고르기 계속 나오고 있죠. 숨고르기 나오면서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일 차 진입 유효한 상황이고, 어, 뭐 아직 아쉽게도 이 차 진입가까지는 조금 와주지 않은 상황이에요. 오히려 저는 조금 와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는데, 왜냐면 이전 종목들이 조금 빠르게 가면서 네, 잡지 못하신 분들 많으셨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저는 와줘도 좋지 않을까, 아니면 뭐 이 자리에서 조금 더 횡보를 해서 좀 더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좀 진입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인데, 일 차 이제 목표가는, 네, 일 차 목표가는 십삼만 일단 오천 원 보고 있어요. 일, 십삼만 오천 원 되시면은 뭐 일 차, 일 차적으로 네, 분할로, 우리가 접근할 때도 분할로 매수하듯이 팔 때도 상승 나오면 또 분할로 수익 챙겨가면 되는 겁니다. 십삼만 오천 원에서 일 차적으로 한번 네, 수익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십사만 원에서 이 차적으로 또 두 자리 수익률 한번 챙겨볼 예정이니까요. 어, 진입과 분할 매수 철저히 꼭 지켜주시면 되겠고요. 음, 한국항공우주하고 케이카 종목이 조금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너무 좀 네, 가파르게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움직여줘서 알림 설정 해두신 분들의 경우에는 뭐 일 차 진입 충분히 가능하셨겠고, 네, 그래서 이제 수익 보신 분들 이미 계신데, 한국항공우주의 경우에는 제가 이미 일 차 수익 매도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미 수익 보신 분들 계신데, 근데 또 이제 알림 설정 안 해두시거나 조금 늦게 보신 분들, 알림 설정 해두셨어도 뭐 바쁘시면 좀 늦게 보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횡보나 눌려주는 거를 그래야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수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음, 접근 못 하셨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 두 종목의 경우에. 그래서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고, 네, 그리 썩 뭐 기분이 좋지만은 않아요. 오르긴 했어도. 그래서 어, 이제는 좀 해당 종목은 정말 놓치지 마시고 수익 챙겨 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네, 이런 거 놓치실 일 없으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